황금에 묶인 남자와 천국 문 앞의 심판. 옛날 옛적 한 마을에 온갖 꾀와 지혜로 황금을 쌓아 올린 부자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부러워했고 그는 늘 반짝이는 금괴와 금화로 집을 채워두었지요. 그러나 그의 입에서는 감사와 찬송보다 내가 이룬 것이다 라는 자랑이 더 많이 흘러나왔습니다. 천국 문 앞의 장면을 보세요. 마침내 그의 생명이 다하는 날, 그는 황금이 가득 든 큰 자루를 등에 짊어지고 천국 문에 도착했습니다. 천국의 문은 눈부시게 빛났고 수많은 천사들이 기쁨의 찬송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부자는 당당히 말했습니다. 보라, 내가 세상에서 모은 황금이다. 이것으로 나도 들어가리라. 그러자 천국의 수문장 같은 천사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곳의 길바닥은 내가 들고 온 것보다 더 순수한 금으로 깔려 있다. 황금은 여기에 아무 가치가 없다. 황금의 무게. 부자는 당황했습니다. 아니, 내가 평생 동안 고생하여 모은 것인데 어찌 헛되단 말인가? 그때 황금 자루는 점점 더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움켜쥘수록 무게는 배가 되어 어깨를 짓누르고 발을 땅에 붙들어 매었습니다. 그는 한 발짝도 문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천사는 안타깝게 말했습니다. 너는 이 황금을 놓으면 가볍게 들어갈 수 있다. 그러나 네가 끝내 붙들면 그 무게가 너를 끌고 갈 것이다. 결정의 순간, 잠시 동안 부자의 눈에 생전의 모습이 스쳐갔습니다. 가난한 이웃을 돕지 않았던 기억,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자신만 위해 모았던 날들, 돈이 곧 생명인 줄 알았던 어리석음. 그는 황금을 놓으려 했지만 손가락은 마치 쇠사슬에 묶인 듯 펴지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땅이 갈라지더니 황금 자루는 그를 밑으로 끌어내렸습니다. 부자의 비명과 함께 그는 문 밖으로 멀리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결말입니다. 천사는 문을 닫으며 슬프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세상에서 무엇을 얻든 그것을 붙잡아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사랑, 주님의 은혜만이 문을 여는 열쇠다. 천국 안에서는 여전히 찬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러나 황금에 묶여 천국을 놓친 한 사람의 이야기는 세상에 경고로 남았습니다. 교훈입니다. 황금이 아니라 믿음이 열쇠이고 손에 쥔 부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란다. 마지막 구원의 진리 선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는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